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엑셀로 어, 배우는 수학 어, 십이 주차 수업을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주 일 차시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음, 날짜와 시간 함수 되겠습니다. 우리 앞 시간에 조금 배웠지만은 그죠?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어, 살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엑셀의 어, 연, 달, 날 표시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엑셀은 그죠? 어, 천구백 년 일월 일일 이전은 그죠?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천구백 년 일월 일일 뭡니까? 이후부터 이제 인식하는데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을 엑셀은 일로 인식합니다. 그러니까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을 그죠? 일로 인식하고 그 다음 일월 이일을 이제 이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이제 엑셀은 이 뭡니까? 연, 달, 날을 뭐가 됩니까? 이 숫자로서 인식을 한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쭉 계산해서 그죠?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일일은 사만 삼천백육십, 백팔십일로 이렇게 엑셀은 인식한다는 이야기죠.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엑셀은 인식하고 천구백 년 이전은 인식 못한다라는 걸 확인해 주시면, 어, 알아주시면 고맙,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엑셀에서는 그죠? 이런 수식을 볼 때, 어, 컨트롤, 컨트롤 누른 다음에 그죠? 여기에 tilde가 붙어 있는 쪽 있죠? 요 컨트롤하고 tilde, 그 왼쪽에 그죠? 일 번, 일 번 옆에 있는 거 있죠? 그걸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걸 눌러 보시면, 자, 컨트롤하고, 아, 제가 지금 있잖아요. 그죠? 이 프로그램을 쓰는데, 이 컨트롤 tilde가 지금 먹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뭐, 뭐냐니까, 이 컨트롤 tilde를 이렇게 하시면, 그죠? 어, 여러분들이 안에 그 셀 수식 있죠? 그 셀 수식의 그 내용을, 그죠? 볼 수, 볼 수 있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컨트롤, 자기가 뭡니까? 어, 자기가 엑셀을 이렇게 했는데, 그죠? 엑셀 수식을 어떻게 치는가 알고 싶다 같으면 컨트롤하고 저 tilde를 치시면은 여러분들이 그죠? 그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연날 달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그 다음 이제 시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시간은 뭐가 됩니까? 이렇게 그죠? 팔, 여덟 시 이십 분 에이엠 한다면 그죠? 그럼 이게 이제 어, 소수로 인식합니다. 그럼 이것도 확인할 때 요, 요걸 해서 컨트롤, 컨트롤, 이게 안 먹힌다, 그죠? 해보니까. 이게 지금 이 녹화 프로그램이 그죠? 어, 녹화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고 나면은 이 명령어가 좀 다 바뀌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여덟 시 에이엠을 치고 난 다음에 컨트롤 tilde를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그죠? 소수로 변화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네 시 오십 분은 또 소수로 인식합니다. 그 다음에 열 시 십오 분은 또 소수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소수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그죠? 여기에 컨트롤 tilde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weekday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weekday에서 어, 데이터, 데이터 그죠? 년, 월, 일 다음에 일 또는 일 정도인데 weekday에서 그죠? 일은 무슨 냐니까 일 일이 일요일을 표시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우리 한국에서는 그죠? 월, 화, 수, 목, 월을 갖다가 처음 시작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데 가보면 일요일을 시작을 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달력을 보시면은 일요일이 맨 처음에 돼 있죠. 이 서양 방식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아직까지 월요일을 시작으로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그걸 바꾸고 싶으면은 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여기다 그죠? 일 또는 이를 적어서 그죠? 표시하면 되는데 일이면은 어, 현재 이 데이터가 그죠? 데이터에 이제 weekday에서 이 데이터가 나올 거 아닙니까? 몇 년, 몇 월, 며칠이 무슨 요일이냐? 그죠? 요거는 이제 weekday는 어, 요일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일 년 뭐, 뭐 오늘 그죠? 뭐 그 오월 십육일은 일요일이죠. 일요일 같으면은 여기다가 일을 적어줍니다. 일을 적어주면 뭐가 됩니까? 일이 일요일이니까 월요일은 이가 되겠죠. 그죠? 아, 일요일은 일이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 이를 적어주면은 자, 일요일이 칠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어, 표시 방식이 일이라 적으면은 일요일이 일, 이, 삼, 사 해서 그죠? 칠까지 나오고 여기 여기다가 이를 적어주면 그죠? weekday 했을 때에 이 날짜 한번 치보세요. 이렇게 weekday 해가지고 weekday 해가 괄호 열고 어, 오늘 한번 볼까요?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어, 오월 십육일 닫고 그죠? 일 번을 한번 해보세요. 일 번 해보면 오늘이 뭐죠? 일요일이죠. 그죠? 그러면 일이 나옵니다. 그죠? 이걸 이로 한번 바꿔보세요. 그럼 오늘 날짜가 일요일이니까 칠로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월라 요일을 기준을 그죠? 일일 때는 일 월화수목 금 토 이렇게 순서를 정하고 이를 적으면 그죠? 월요일이 일, 월화수목 금 토 일 이렇게 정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음, 요일, 이거 요일이 week, weekday가 요일입니다. 자, 그 다음 날짜 함수. 자, today 해서, 그죠? 이렇게 today에서 이렇게 괄호를 해주면은, 어, 지금의 뭡니까? 음, 날짜를 어, 보여줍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 일 돼 있죠. 자, 이걸 치면 그죠? 자, today 돼 있습니다. today 하면은 그 다음에 오늘 날짜를 알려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연도입니다. year입니다. year. year 함수는 그죠? year하고 어, 이렇게 적어주면 그죠? 어, 앞에 대해서 그 연만 그죠? 그러니까 셀 위치에 연도만 출력해 줍니다. 그죠? 그러면 앞에 이야기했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 일이죠. 그럼 여기다가 year 해가 그죠? 에프 십구, 여기 에프 십구 자리죠. 그래서 이제 year 해가지고 에프 십구를 적어주면은 여기서 뭡니까? 연만 뽑아주는 거죠. 이거 전에 한번 한 것 같습니다. 그죠? 연만 뽑아주고, 그 다음 month는 뭡니까? month하고 셀 위치해주면은 거기에 대해서 달만 뽑아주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ay 하면 그죠? 그 위에 날짜에서 그죠? 날 일만 그죠? 뽑아서 출력해 주는 것이 바로 today, year, month, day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weekday. weekday는 뭡니까? 요일, 월화수목 금토 일, 또 일이냐 이에 따라서 일 월화수목 금토냐, 월화수목 금토 일이냐, 그거 오늘 그죠? 일, 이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today는 오늘 날짜, year는 연도만 뽑아주고, month는 달만 뽑고, day는 일만 뽑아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날 계산하고 달 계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clears throat> 어, date if라는 게 보이죠? date if에다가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을 지주고 M 또는 엠디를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자, 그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 그죠? 여기 보시면은 dated ifs, 그죠? 에프 이십구가 어, 시작일이죠. 그 다음 에프 삼십일이 오늘입니다. 그죠? 그러면 개강일과 요 오늘 사이에, 그죠? 어, 달을 계산해 줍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천십팔 년, 그죠? 삼월 이 일부터 이십일 년 오월 육 일까지 어, 삼십팔 달, 서른여덟 달이, 그죠? 지나, 지났다고 계산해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엠디를 엠디. 자, dated if에다가 에프 이십구가 이천십팔 년 삼월 이 일이고 에프 삼십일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 일이죠. 오늘날까지의 보시면은 엠디입니다. 엠디. 엠디는 날만 계산합니다. 날이 그러면 <clears throat> 삼월 이 일부터 날이, 그죠?
이에서 십육이잖아요. 그죠? 여기 일이죠. 십육이니까 얼마입니까? 십사 일이죠. 그죠? 십사 일. 그래서 어, 날만 계산해서 이야기해주고, 자, 달만 계산하면은 어, 십팔 년 삼월에서 이십 년 오월까지, 그죠? 몇 달이 지났냐는 거죠. 즉 삼십팔 개월 십사 일, 그죠? 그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달만 계산하면 어, 날, 달을 계산하면 삼십팔 개월 십사 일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dated if는 M을 적으면은 달, month 달, 엠디는 뭡니까? 그 날만 계산해서 표시해 준다라는 걸 갖다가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순수 날수, 순수 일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 <clears throat> 네트워크 데이즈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프 삼십일에서 에프 이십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빼기 해주면은 천백칠십일이죠. 그죠? 천백칠십일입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 데이에서, 그죠? 해주면은 팔백삼십육이죠. 그러니까 네트워크 데이즈 시작일, 종료일 합니다. 여기서, 그죠? 자, 시작일이 이천십팔 년 삼월 일일이고 종료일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입니다. 그죠? 그러면 토, 일, 공휴일 다 제외하고 근무 일수만 딱 계산해 줍니다. 그러면은 팔백삼십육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이제, 어, 요거는 뭡니까? 토, 일 포함해서 천백칠십 일이죠. 그래서 어, 앞에서 이야기했던 거, 요 dated if를 이용해서 하면 삼십팔 개월 십사, 삼십팔 개월 십사 일이죠. 그죠? 그러면 천백칠십 일이 실제로 삼십팔 개월 십사 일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하면 이러면 되겠죠. 자, 보시면 dated if 해가지고 M 하면은 뭡니까? 개월이죠. 그래서 삼십팔 개월 and dated if에서 엠디 붙이면 일이 나오겠죠. 며칠, 십사 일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천백칠십 일은 삼십팔 개월 사십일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dated if를 쓰면은, 어, 달과 일을 갖다가 일은 그런데 뭡니까? 어, 그냥, 그냥 순수 일만 계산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 if 사용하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데이를 사용하면은 토, 일, 공휴일을 제외하고, 그죠? 실제 일하는 거, 말 그대로 네트워크 데이니까 일한 뭡니까? 날수만 계산하는 걸 바로 네트워크 데이입니다. 그 네트워크 데이에서 여기 뭡니까? 시작일 종료를 해주면은 토, 일, 공휴일 다 제외하고 정말로 순수, 그죠? 일하는 날수만 계산해서 표시해 주는 것을 네트워크 데이즈를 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죠? 무슨, 어, 건물수나 자기 어떤 그 공부 계획표 또는 그죠? 짤 때 요걸 사용해서 짜면은 그죠? 아주 완벽한 어떤 계획표를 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일일에 시작하여 오십 일의 근무일수를 준다면 프로젝트는 언제 끝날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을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에 시작하여 오십 일의 근무일수를 준다면 프로젝트는 언제 끝날까? 그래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프로젝트 시작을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일일이고 근무일수를 오십 일을 줍니다. 그죠? 오십 일을 주면은 이 프로젝트 마감은 오월 칠일 대체 공휴일은 자동으로 제외하여서 계산됩니다. 최신 방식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됩니다. 그러면 여기 좀 가봅시다. 자, workday, workday 맞죠? Workday라는 거 앞에서 우리가 배웠죠? 우리 여기는 지금 뭐 우리 앞에 할 때 workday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Workday를 사용하면은 여기 workday입니다. Workday가 시작일, 근무일수, 자, 시작일, 어, 근무일수, 그 다음에 근무일수, 그 다음 지정 공휴일은 그죠? 요거는, 어, 자기가 그죠? 자기가 임의로 그죠? 쉬고 싶은, 자기가 임의로 쉬고 싶은 날이 있겠죠. 그 날을 이렇게 지정해 주면은 여기까지 다 감안해 가지고 뭡니까? 어, 끝나는 종료를 알려줍니다. 그죠? 그 workday에 대한 이야기, 어, 명령을 좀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workday에서 이렇게 합니다. Workday에서 D의 삼십팔이 어, 시작일이고, 그 다음에 나는 오십 일간만 딱 하고 싶다. 일을, 그죠? 그럼 오십 일간 딱 주어지면은 날짜가 딱 치면, 그죠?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 날에, 오월 삼십일 날에 프로젝트가 마감이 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정 공휴일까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럼 지정 공휴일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삼일은 뭐 가족 생일이기 때문에 쉬고 싶다. 사월 이십일도 그죠? 쉬고 싶다. 이렇게 주는 거죠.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줍니다. 자, 시작일 근무일수, 그죠? 지정 공휴일을 줍니다. 그러면 workday가, 그죠? 지정 공휴일까지 다 감안해서 조금 마감일이 좀 늦춰지겠죠. 자, 그러면 뭐가 됩니까? 이천십팔 년 유월 일일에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 공휴일, 지정 공휴일 제외하고 계산된 건물수가 나온다는 이야기죠.
자, 이 정도면 그죠? 어, 여러분들 날짜로 그죠? 무슨 계산해서 계획표 세울 때 그죠? 거의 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뭡니까? 어, weekday 하나 하고 그 다음에 today, year, month, day 그죠? 그 다음에 network days 하고 dated if 그 다음에 workday 일하는 날짜를 그죠? 이렇게 계산해서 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명령어를 여러분들이 다 익히시고 나름대로의 그죠? 어떤 계획표를 한번 어, 먼저 명령어를 먼저 연습한 다음에 그죠? 나름대로의 계획표를 한번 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죠? 우리가 이제 어, 원리 합계, 그죠? 이제 뭐 수리적 관계적 원리 합계, 재무함수, 뭐 기타 그죠? 어, 이런 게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죠? 뭐 여러분들 원리 합계 알 수 있죠? 어, 단리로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복리로 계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laughs> 어, 단리 이율을 사용할 경우에 그죠? I일 때 원금은 이 원리합계가 이렇게 주어집니다. K가 원금이고 기간이 T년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자가 붙겠죠. 이 원금에다가 일 플러스 아이티입니다. 그죠? 그래서 뭐냐면 K에다가 일 플러스 아이티 이렇게 계산해 주면은 어, 이 원금 K가 그죠? 어, 이 단리 이율을 I를 가지고 기간 T만큼 지났을 때에 어, 총합 원리합계가 계산됩니다. 여기 이제 단리일 때고 그 다음에 어, 연간 복리이율일 때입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이자에 이자를 더하는 경우죠. 복리일 때는 원금 K가 T년 후에 원리합계는 K에다가 일 플러스 아이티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여기 처음에 어, 영 년이죠. 그죠? 여기 이제 케이원이 투자됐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이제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고 해서 그죠? 여기 T년이 지나겠죠. 그러면 저기 원금이 K가 그죠? 달릴 때에는 그죠? K에다가 뭡니까? 일 플러스 아이티만큼 여기 그죠? 이자가 I가 주겠죠. 아이티만큼 붙게 되고 복리를 거두면 K에다가 뭡니까? 일 플러스 I의 T승입니다. 그죠? T승 하면은 요 원리합계가 요 케이원이 그죠? 이자가 붙어가지고 요만큼의 요 원리합계입니다. 원금과 이자의 합계죠. 원리합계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공식을 알게 되면 그죠? <clears throat> 우리가 어, 엑셀로 뭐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연이율이 삼 퍼센트입니다. 자, 투자 원금이 오백만 원, 일십, 백, 오백만 원이 주어집니다. 그죠? 그러면 기간이 영 년일 때 원리합계. 자, 원리합계는 자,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처음에 투자 금액이 오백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아이티니까 이율이 삼 퍼센트죠. 그죠? 이거 삼 퍼센트 사면 우리가, 어, 카피할 때 요, 요 삼 퍼센트 변화만 됐죠. 그래서 달러를 줍니다. 그 다음에 B의 구 기간이 주어지는 거죠. 기간은 내려와서 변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간이 영 년일 때 이제 원리합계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달리입니다. 오천이 되겠죠. 그 다음에 늘어난, 늘어난 이자는 뭐가 됩니까? 빼기 해주면 되죠. 여기에서 요거 빼주면 늘어난 이자가 계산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가 됩니까? 일 년 지났을 때에 공식 있죠? 일 플러스 <clears throat> 요걸 이용해서 해보니까 일 년 지나면 요만큼 되고 이자가 십오만 원이 이렇게 늘어났어요. 십오만 원 것은 요거 빼기에다가 요만큼 늘어난 이자만큼 빼주면 되겠죠. 그럼 십오만 원이 늘어났습니다. 자, 세 번째는 해보니까 그죠? 요만큼 나왔죠. 늘어난 이자가 뭡니까? 삼십만 원이 늘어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원금 대비해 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가 됩니까? 십오만 원, 삼십만 원, 사십오만 원, 육십만 원 요렇게 늘어나죠. 그래서 이제 기간이 십 년이 지나면은 뭐가 됩니까? 어, 육백오십만 원이 되고 이자가 백오십만 원이 늘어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백만 원을 투자했을 때 연이율이 만약에 삼 퍼센트 같으면은 십 년이 지나면 뭡니까? 백오십만 원을 번다는 이야기죠. 많습니까? 적습니까? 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이 돈을 뭡니까? 주식에 투자하면은 십 년 지나면 뭐가 됩니까? 뭐 천만 원이 될 수 있다. 더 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데 있어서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다. 안전하게 손해보지 않고, 어, 저축을 하면 손해본 일이 없으니까 안전하니까 저축을 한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먼저 복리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금 대부분 은행에서는 달리로 계산하죠. 근데 가끔 뭐가 됩니까? 뭐 보험업, 보험 관련해서 보면 복리로 하는 데가 가끔씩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공식이 뭐가 됩니까? 일 플러스 I T승이니까 해에서 B의 구에서 B의 구승이죠. 그죠? 기간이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게 계산하면은 처음에는 똑같은 오백만 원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는 뭐가 됩니까? 이렇게 붙겠죠. 자, 얼마, 얼마 더 붙었으니까, 자, 일 년까지는 똑같죠. 그죠? 일 년까지는 똑같습니다. 달리나 복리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이 년부터는 뭐가 됩니까? 훨씬 늘어나죠. 삼백, 사만 오천 원이, 그죠? 내가 이렇게 쭉 늘어나면 결국 뭐가 됩니까? 이렇게 되죠. 이자가 천오백만 원 대신에 백오십만 원이 부르는데 이거는 백칠십사만 만 구천오백팔십이 원이 붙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복리로 할 때가 일 년까지는 똑같은데 이 년, 삼 년, 사 년에서 그죠? 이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이자가 더 많이 붙는다. 그래서 어 뭐 그죠? 이자에 이자를 낳는다 해서 그죠? 복리가 훨씬 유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연리 단리일 경우는 다시 한번 합니다. 공식이 뭡니까? 에이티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에이 제로가, 에이 제로가 뭡니까? 최초 투자 금액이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K 대신에 에이 제로를 투자 금액이랍니다. 그럼 여기 이제 뭐 K가 되겠죠. 투자 금액이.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A의 T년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에 T년 후에 원리합계가 이렇게 될 겁니다. 원리합계는 뭐가 합니까? K 대신에 A의 T는 K 대신 A의 제로를 넣는 거죠. 에이 제로에다가 어, 복리나 단리에서 일 플러스 아이티 또는 에이 제로에 뭐가 됩니까? 일 플러스 I의 T승 해가지고 그죠? 원리 합계를 요래 쉽게 구하는 공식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엑셀로 해보니까 그죠? 이자의 비율이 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어, 단리 복리를 그죠? 우리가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볼 게 그죠? 어, 우리가 재무함수가 좀 했을 겁니다. 자, 피엠티, 피엠티라고 했죠. 그죠? 피엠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이 피엠티 우리가 배웠죠. 그죠? 한번 피엠티는 다른 거 복잡한 거 있지만 피엠티는 그죠? 우리가 어, 많이 사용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뭐냐니까 연이자율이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할부 기간이 오십 개월이죠. 그러면 이거 기하죠. 연이자율을 개월로 바꿔야 되는 거죠. 할부 원금이 일십, 백, 천만, 천만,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월 상환액이 얼마냐라는 거죠. 자, 이럴 때 이제 이렇게 줍니다. 자, 요걸 갖다 할 때 삼 점 오 퍼센트 연이자율이죠. 앞에서 했죠. 지금 할부 기간이 개월수로 되어 있으니까 이걸 뭡니까? 개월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삼 점 오 퍼센트를 십이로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디 오 나누기 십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디 육이 뭡니까? 어, <clears throat> 디 육이 개월수고 디 칠이 뭡니까? 현재 빌린 돈이 이천칠백만 원이죠. 그러면 어, 삼 점 오에 대해서 한 달 이자율로 바꾸고, 그 다음에 어, 개월수 적고, 그 다음에 할부 원금을 적어주면은 피엠티를 계산하면은 어, 한 달에 그죠? 월 상환액이 오십팔만 천백십칠 원이다 라는 얘기죠. 이거는 뭡니까? 자동차 할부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자동차 예를 들어서 뭡니까? 이천칠백만 원짜리를 어, 연 이자율이 삼 점 오 퍼센트이고 뭐 육십 개월, 오십 개월로 하겠다. 뭐 보통 육십 개월로 많이 하죠. 육십 개월이면 뭐 오 년 정도 되죠. 그죠? 육십 개월로 이렇게 바꿔주면은, 어, 사십구만 원 정도씩, 그죠? 한 달에 내면은 이천칠백만 원짜리 이자로, 뭐, 이천칠백만 원짜리 뭡니까? 뭐, 큐엠식스 정도가, 큐엠식스 정도 이천칠백만 원 정도 하죠. 그죠? 그거 사면은 육십 개월에서, 그죠? 보통 자동차 삼 점 오 정도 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한 약 한 사십구만 원 정도 주면은 여러분들이 하나 차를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그죠? 어, 저축에 대해서 하면 저축에 대해서, 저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자, 여기 피엠티를 사용하면은, 피엠티 해가지고, 자, 연이율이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어, 삼 년을, 그죠? 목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목표 금액은 천만 원입니다. 그죠? 그럼 한 달에 얼마씩 냈겠느냐? 뭐, 같은 경우죠. 어차피 목표 금액이라는 것을 뭡니까? 자동차 살 때 할부 금액으로 하면은 뭡니까? 달달이 갚아 나가는 거지만은, 내 스스로의 뭡니까? 저축을 한다 개념하면은 그 목표액이, 그죠? 저축액이 되겠죠. 그래서 저축액을 천만 원으로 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은행 이자가, 그죠? 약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죠? 그래서 삼 년을 해서, 이때는 뭡니까? 연이율과 삼 년이 똑같죠? 그렇다면 이건 나누기 십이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뭐가 됩니까? 어, D의 십사. 자, D의 십사를 그냥 해도 되지만 이제 달수로 바꿨으니까 D의 십사 나누기 십이 하면 요걸 뭡니까? 월, 달에 대한 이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년은 뭐가 됩니까? 곱하기 십이 해야만이 달이 되죠. 그래서 D의 십오 곱하기 십이 하면은 삼 곱하기 십이 하면 삼십육 개월이 되겠습니다. 삼십육 개월. 그 다음에 목표 금액이 D의 육이니까, 그죠? 이렇게 월수로 바꿔서 계산하면은 한 달에 이십팔만 팔천육백십사 원 정도씩 이제 저축하면은, 저축하면은, 어, 삼 년 후에, 그죠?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죠? 우리가, 어, 원리합계, 그 다음에, 어, 할부금, 저축하는 이제 명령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 그죠? 어, 십이 주차 일 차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쉬었다가, 어, 십이 주 이 차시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